안녕하세요. 제가 갑작스레 음, 촬영을 한 이유가 제가 채널 이름을 바꿨는데 저를 못 알아보실까봐, 그래가지고 구독 취소하실까봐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가 커뮤니티가 이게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영상 찍기. 그러니까 마리로 등장할 애는 얘입니다. 얘는 돌고래예요. 아직 돌고래라고 정확히 판단할 순 없지만, 그리고 이 아이가 나오면서 또봇 Y는 계속 출연될 예정입니다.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안녕. 빠잉. 빠빠잉.